In another life.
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 이번 주 무료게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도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무료게임을 두 개 풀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는 약간 테마가 있어요. 공포게임이에요. 공포게임. 호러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예, 공포게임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트레일러 영상은 어, 앨런 웨이크의 아메리칸 나이트메어, 아주 콩글리시적으로 발음을 하죠. <laughs> 아메리칸 나이트메어 트레일러 영상입니다. 예, 쓰리디 공포 액션이고요. 어드벤처 게임이에요. 유저 제작 한글 패치가 돼 있고요. 어, 원래 앨런 웨이크라는 작품이 있는데 외전으로 나온 게임입니다. 플레이 시간은 뭐 다섯 시간 정도라고 하니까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그런데 조금 평가가 원작에 비해서는 좋진 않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에 대한 전체적인 이해를 하시려면 어, 원작을 좀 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원작은 약간의 전략적인 요소들이 있었다면 요번에는 그냥 예, 죽이는 슈팅적인 느낌이 더 강해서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뭐 무료 게임이니까요, 나쁘진 않고요. 출시된 지 좀 됐기 때문에 그래픽이 그렇게 많이 막 좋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유저 평가가 나쁘지 않으니까요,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이건 역시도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옵저버입니다. 옵저버는 약간 미래 세계를 그리고 있고요. 어, 사이버펑크적인 느낌의 세계관을 갖고 있는 공포 게임입니다. 어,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금 색다르죠. 그런데 조금 뭐랄까 난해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스토리가 난해하고 어, 유저들 사이에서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이라고 해요. 저는 좀 멀미를 심하게 하는 편이라서 이런 게임은 저한테 조금 안 어울리기는 하는데 한번 해보려고요. 느낌이 좀 새로워서 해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식 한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먼저 하고 알란 웨이크스의 아메리칸 나이트메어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주에는 어, 두 개의 무료 게임 소개를 드렸습니다. 알란 웨이크스의 아메리칸 나이트메어. 요것도 공포인데요. 조금 이거는 슈팅적인 느낌이 강하고 옵저버는 말 그대로 약간 공포 호러의 느낌을 잘 담고 있어요. 가격은 옵저버가 더 비쌉니다. <laughs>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